그런 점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?
부전자전 아닙니까?
<laughs> 아버님 그러세요?
예,
예.
저도 좀
아버지가 좀
어.
옛날, 옛날에는 좀 한가닥했습니다.
예.
<laughs>
<laughs> 어, 아, 잘하시는 모양이네요.
아주
근데 그
예.
뭐 선수들, 그때 선수들한테 물어보면 우리
예.
네네.
고종수 선수가 아마 잘할 겁니다.
아.
어.
대단한 <laughs> 그 스위스전 중계를 하다가 그 이제 우리 동료 선수가 넘어져 있는데
네.
네네네.
네.
그, 그 모르가넬라 선수 십칠 번 선수가 그 상당히 몸싸움 잘하고 이 싸움 딱이거든요.
예, 예, 예.
네네.
네.
그렇죠, 그렇죠.
거기 가서 자꾸 얼쩡얼쩡대고 이렇게 <laughs> 하는데 제가 중계하다가 기성용 선수는 <laughs> 저기 좀 안 갔으면 좋겠다고.
<laughs> 네. 예.
<laughs> 아니 젊으면 옥하니까
왜냐면 성, 네, 성격을
네네.
한번 할 수도 있거든요.
아니까.
그러다 하나 받고 나가면
예.
예,
큰일
네.
저희가 그
나잖아요.
어허.
카메라로 자세히 잡았는데 그, 그 선수가 깜짝 놀라가지고 <laughs>
흐뭇해 하시는데요. <laughs> 어떻게 생각하세요?
그것도 하나의 뭐 작전이라면 작전이가 아닐까?
이야. 야, 역시.
기성용 선수 영어를 잘하더라고요.
성용이는 중학교 일 학년 때 호주로 유학을 보냈기 때문에 오 년간 호주에서 공부를 했습니다.
아.
그러니까요.
어, 그때 성용이 보낼 때는 뭐 축구 잘하라고 보낸 게 아니고 영어 잘하라고 보냈기 때문에.
네.
<laughs>
<laughs> 야, 근데 지금은 뭐 영어도 잘하고 축구도 잘하는 선수가 됐어요.
네. 감독님, 그러면 앞으로 팔 강전을 대비해서 어떤 점을 좀 신경 써야 할까요?
음.
우리 선수들이.
아니, 그건 감독이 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?
네.
아.
<laughs> 그래도 혹시나 조언을 해주신다면.
<laughs> 아, 제가 이제 밖에서 볼 때는, 아, 이제 감독이 잘 준비를 해야 되겠지만 선수들이 삼 차전까지 하면서 굉장히 체력 소모가 많은 것 같아요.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적극적으로 도전적으로 이렇게 경기를 했거든요.
네.
체력에 좀 안배를 좀 잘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할 것 같고,
네.
네.
이제 우리 공격들이 조금 더 그냥 계속적인 어떤 공격보다는 좀 때로 지공도 했다가, 아, 어, 속공도 했다가 좀 이렇게 잘 이렇게 분별하면서 잠재력을 좀 이끌어 냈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 있습니다.
어. 음. 네. 아, 네.
아.
지금 홍명보 감독님 어떠신 것 같아요? 잘하시고 계시는 거죠?
어우, 잘하고 있는 거죠.
네.
어, 정말 잘, 어, 경기를 이끌어줬다고 생각이 돼요.
네.
그래서 선수만 이렇게 큰 대회, 큰 경기를 통해서, 어, 성장하는 게 아니고 감독도 역시 마찬가지로, 어, 이런 큰 대회, 이런 성적을 내면서 자신감도 생기고 또 시야도 넓어지고 또 경험도 풍부해지고 그러면서 이제 명감독이 되는 거니까 훌륭한 감독으로 키워야 되는 또 커가야 되는 그런 감독 중에 틀림없이 하나라고 생각을 하는데 저는 뭐 그 팬들의 기대에 충족시켜 줄 걸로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
음. 네. 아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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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네.
아.
저는 뭐 생각 같아서는 무조건 이겨가지고 뭐 사 강 결승까지 올라갔으면 좋겠습니다.
네.
네.
<laughs>
아, 그 기성용 선수한테 한 말씀 더 해주셔야죠. 네.
뭐 성룡이는 뭐 최전방 뭐 스트라이커는 아니니까 뭐 수비와 공격의 그 중간 역할, 저, 예, 주연 아닌 조연 역할을 충실히 해줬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고.
네. 네.
여기 카메라에 성룡아 이렇게 한 번 한 말씀 해주세요.
네, 네, 성용아. 네.
성룡아,
힘내라. 이렇게 해야지.
해주세요.
자, 성룡이 화이팅!
아, 예.
예, 알겠습니다.
아, 네.
네. 네. 어, 잠시 후에 이 방송이 끝나면 곧 이어서 팔 강전이 이어집니다. 우리 다 함께 화이팅을 외쳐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
태극전사 화이팅!
화이팅!
이쪽으로 오고 있어. 괜찮아?